아,
저는 연어알 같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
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, 오늘 크게 두 가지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하나는 가장 크게는 우리가 십 년 만에 다시, 어, 뵙는 동지들, 그러니까 버스로 다시 뵙는 동지들과의 소회를 좀 나누고, 또 지금의 과제로서, 어, 어, 그 김진숙 동지의 복지 투쟁 함께 할 수 있는 이야기들과, 그리고, 어, 차별금지법 제정에 관련한 부산과 그리고 동지들의 협업이나 고민들을 나누는 것을 얘기를 할까 합니다. 김진숙 동지의 지금의 이야기를 살짝 인사말을 좀 먼저 들어볼까요? 예, 예.
날도 엄청 더운데, 그죠? 아, 나 진짜 막 너무 퍼붓더니 이제 또 막 너무 더워졌는데 하여튼 고생들 많습니다. 제가 이제 출근투쟁을 다시 시작하고 나니까 제주도에서 한 친구가 왔어요. 그 그때 당시는 하-, 대학을 다녔는데 지금은 강정마을에서 약국을 운영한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근데 어딘가 모르게 좀 달라 보이는 거야. 그래서 가만히 이렇게 지켜보니까 나이가 들었더라고요.
그냥 너 몇 살이냐 그랬더니 서른여덟 살이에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야, 네가 무슨 서른여덟 살이냐 그랬더니 서른여덟 살 맞아요 이러는 거야. 근데 여성들이 나이를 줄이기는 하지만 올려서 부르지는 잘 않잖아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십 년이 됐더라고. 그 제가 이제 출근투쟁을 시작하고 그 기사를 어떤 분이 이제 크레, 아, 그 트위터에 올리면서 김지도님이 마지막 투쟁을 한다더라. 그 왜 벌써 마지막이야? 이랬더니 올해가 정년이래. 야, 우리 희망버스 타고 갔던 게 벌써 십 년이다. 흐익! 이래놨더라고. 어, 그 십 년 세월이 어디로 갔을까요? 그 저는 왜 삼십오 년째 복직을 못하고 있을까요? <laughs> 그 저는 그때 십 년, 십 년 전에 희망버스를 타고 왔던, 오셨던 분들에 대한 기억이 아직도 너무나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. 제 인생의 가장 큰 기억이고 아픔이기도 했지만 하여튼 영광이기도 했었고, 근데 가까이서 이렇게 보니까 좀 뻘쭘하기도 하고, 그죠? 우린 사회적 거리가 필요한 사람들인데 <laughs> 늘 위에서 이것만 하다가 가까이서 보려니까 좀 그렇기도 한데 하여튼 이렇게 또 만나보게 되니까 되게 반갑네요.
어, 김진숙, 김진숙 동지가 음, 삼십오 년 동안 해고자로서의 이 이름표가 계속 있었었던 것의 이유가 늘 그래도 되는 사람, 그리고 그거보다 좀 더 더 중요한 문제, 나중에 라고 하는 것. 이게 사실은, 어, 반차별 운동이나 평등 운동을 하는 이들이 늘 얘기하고 있는, 어, 문제점과 이 서술들이잖아요. 저 굉장히 맞닿아 있다.
어떤 얘기를 간담회 때 나누면 좋을까 생각을 미리 좀 했었어요. 어, 사실 이제 거의 이제 한 약 십 년 전 그 무지개 버스도 있었고 각 지역에 버스들이 있었잖아요. 여기 그 부산으로 오는, 그러니까 성소수자라는 말을 하면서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를 같이, 그러니까 그냥, 그냥 성소수자라는 단어가 언급됐을 뿐인데 진짜 많이 울었거든요. 저도 그 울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고, 그런, 그래서 이제 그때 느꼈던 게, 아, 약간, 아, 정말 동지구나, 막 이런 <laughs> 좀.
진짜로 아무도 그때까지는 집회에서 성소수자라는 호명을 쉽게 하지 않았어요. 예. 근데 굳이 하셨었던 이유가 있었을 것 같아요.
오셨으니까. 어, 그리고 있는 사람들이니까. 그, 여러분들은 이제 저를 그리고 우리 조합원들을 위해서 연대를 하셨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, 저는 우리 조합원들이 퀴어버스 성소수자 동지들을 직접 대면해서 보면서 하나의 세계가 깨졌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아시다시피 다 남자들이고 다 군대 갔다 오고, 군대도 그냥 뭐, 뭐 해병 몇 사단도 아니고 다 공수부대고 뭐 특전사고 뭐 이런 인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뭐 거의 마초들이고, 대화를 하는데 조합원들 중에 누가 조금만 여성스럽게 얘기하면 저 호모새끼 이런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합니다. 어, 그러고 뭐 그렇게 살아오던 사람이 자기네들이 가장 위기에 닥쳤을 때, 누군가의 손길이 가장 필요할 때 온 사람들이 성소수자였던 거예요. 그것도 아예 버스 하나를 그냥 따로 전세를 내가지고 퀴어버스라고 명명을 하고 무지개 버스로 명명, 명명을 하고 와서 그게 처음에는 굉장히 조합원들한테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신을 그렇게 드러내놓고 아예 와서 뭔가를 같이 하고, 그때 이제 지금도 기억나는 게 공장이 닫혀 있을 때니까 아예 폐쇄되어 있을 때 그 길 건너편에 신도브레뉴 아파트 앞에서 퀼트를 수를 놓았어요. 그 처음에는 성소수자 동지들만 몇 사람이 이거를 놓는데 이렇게 저는 이렇게 내다보니까 거기 몇 놈이 붙어 있더라고. 그래 같이 이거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는 대화 내용도 달라지고, 그 정말 이렇게 닫혀 있었던, 완강하게 닫혀 있었던 하나의 굳건한 세계에 문이 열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김진숙 동지의 존재는 뭐 생각이 비슷해서 아니면 뭐 서로 그 뭐 성격이 뭐 비슷해서 뭐 이런 이런 게 아니고 어 존재 자체로 그가 어 이곳에서 본인이 돌아가야 될 곳을 생각하면서 여전히 어 그곳을 지키면서 모든 이들과 연결의 고리들을 어 연결의 고리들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그 사실만으로도 사실은 운동을 해나가는 것에 있어서 저희가 굉장히 힘이 되거든요.
김진숙 동지가 십 년 전에 성소수자 동지들 운동들을 호명했던 그 시간들이 그냥 멈춰 있었던 게 아니라 그 시간 이후에 계속적으로 움직임들, 평등을 향한 이런 다양한 소수자 운동들, 또 당사자들이 그 호명에 응답이라도 하듯 계속적으로 또 움직임들을 만들어 왔고 그 힘이 또 이만큼 커졌고 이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우리 사회에서 어떻게 만들 건지 또 적극적으로 논의할 수 있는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다고 생각해요. 그 시기에 이제 십 년 만에 다시 희망버스가 평등버스로 또 이렇게 커지고 다양해지고 해서 김진숙 동지를 찾아온 거죠.
노동자 안에 그 다양하게 차별받는 노동 그 현장도 차별받는 사람들의 현장이거든요. 장애인 노동자가 있고 성소수자 노동자가 있고 이주 노동자들이 있어요. 그 문제가 노동 문제와 떨어져서 얘기가 될 수 없는 그 현장 자체에 그 바꾸는 것이 또 이 사회를 바꾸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이분들이 십여 년 전에 희망버스를 타고 오셨던 분들이고, 그때 정말 어떤 조직의 힘보다도 큰 힘들을 내셨던 분들인데, 저는 그 이유가 단순히 어떤 구호로 외치는 상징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이분들이 그동안 헌신적으로 살아왔던 삶의 과정들이라든지 삶의 모습들이 사람들한테 가닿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성별, 장애, 나이, 언어, 그 다음에 뭐 종교, 뭐 모든 전과 이런 것들을 다 학력 이런 것들까지 다 이제 차별이 없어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이니까 저는 우리 사회가 결국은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옳은 방향이고 이게 진보기 때문에.